자, 이번에 그 정부에서 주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다들 신청 많이 하셨을 텐데, 이번 영상은 이제 그 지역 소비 쿠폰이 그 6월 18일 그 기준으로 그 해당 어떤 지역이 전입신고가 되어 있을 때 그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데, 저는 최근에 저번 달에 이사를 갔어요. 이사를 가니까 6월 18일 기준에는 제가 다른 지역에 있다가 6월 18일 기준으로 제가 다른 이사 오기 전 지역으로 신청을 해야 되는데, 지금 서울로 이사를 왔는데 서울에서 이제 이 소비 쿠폰을 쓰고 싶은데 신청을 하니까 예전 도시로, 예전 지역으로 이제 신청이 돼서 서울에서 못 쓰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같이 이제 뭐 중간에 이사를 가거나 다른 지역에서 쓰고 싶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분들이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우선은 그 다른 지역으로 변경을 하려면 우선 뭐 지로나 막 이런 그런 게 아니라 신용카드, 체크카드, 카드로 이 소비 쿠폰을 받는다고 신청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영상도 이 카드, 뭐 은행의 그 카드, 카드사에 그렇게 신청을 했을 때 이 변경할 수 있는, 변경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. 우선 카드사에 물어봤을 때, 우선은 카드로 그 소비 쿠폰을 신청을 하고, 승인이 나고 난 다음에 변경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대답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이 카드사에 들어가서 신청을 한번 해봤습니다. 저는 이제 뭐 수협은행인데 이 BC카드로 들어가서 하라고 하더라고요. BC카드로 들어가서 이제 그 이전 소비 쿠폰 신청 이용 안내 우선 들어갑니다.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은행, 해당 은행을 선택을 합니다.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뭐 양식이 있어요. 그 양식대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우선은 신청을 먼저 하셔야 돼요. 신청을 먼저 해야 되니까 왼쪽에 이제 신청 그 기본으로 들어가야 되는 데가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성함, 뭐 개인정보를 다 입력을 하고 신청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변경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신청하고 나서 저 같은 경우는 다음 날 승인이 났어요. 그래서 승인 나면은 이 결과 조회를 할 수가 있거든요. 들어가서 지금이 어떤 상태인지, 신청하고 바로 하면은 뭐 행정안전부에서 검토 중입니다 이런 메시지가 떠요. 근데 이제 승인이 됐다고 뭐 카톡이나 문자가 오면은 어떻게 뜨냐면 여기 보면 승인 났다는, 확정이 됐다고 그런 메시지가 뜹니다. 자, 이렇게 메시지가 뜨면은 뜨고 난 다음에 이제 변경을 들어가서서 변경을 해야 됩니다.
변경하는 방법은 이 가운데 이 변경으로 누른 다음에 거기에 맞게 그냥 그 정보를 적어 주시면 돼요. 예, 똑같아요. 예, 다 똑같은데 마지막에 이제 정보 다 적고 확인을 누르고 인증번호 받고 확인 누르면 그 어떤 거를 바꿀 건지에 대해서 나와요. 자, 뭐 전화번호를 바꿀 건지 거주 지역을 바꿀 건지. 저는 이제 두 번째 다른 지역에서 쓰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선택하면은, 자, 현재 내 뭐 주소지로 어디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라고 뜹니다. 저는 이제 서울 쪽이니까 서울특별시 동네가 나옵니다. 근데 이제 보면은 서울은 뭐 서울 전 지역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해요. 그래서 이런 거 신청을 해가지고 신청이 되면은 다시 한번 확실하게 결과 조회를 해보겠습니다. 해보면 그 지역에서 보시면 어느 지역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나와 있을 거예요. 네, 그러면 이제 변경이 된 건데, 지금 보시면 바뀌었어요. 원래 그 전에 결과 조회했을 때는 이 전 주소로 나온, 전에 지역으로 나왔는데 지금 보면 서울특별시 사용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저도 좀 애매했는데 그냥 카드사에 물어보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해서 한번 바꾸는 김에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저와 같이 지역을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카드로 신청을 한 다음에 변경이 가능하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